오늘 창세기 십이 장 말씀을 이제 이렇게 읽었습니다. 어, 어, 창세기 오늘 십이 장 말씀을 보면서 어, 우리 하나님께서 어, 그의 백성들을 부르실 때는 어, 환경을 이용하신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어, 저는 이제 목회자 가정으로 어, 가정에서 살면서 어, 어, 우리 집사람은 저한테 시집 올 때 목회자 가정에 시집 오면 아주 천국과 같은 환상적인 교, 가정일 줄 알고 이렇게 시집을 왔는데 사실 목회자 가정이 제가 살아보니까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늘 어, 교회의 어려움은 곧 가정의 어려움으로 이제 늘 이게 이제 예, 들어왔고, 어, 그러면서 이제 항상 의문이 되는 것이 어, 하나님의 교회가 정말로 이제 행복하고 사랑이 넘치고 좋아야 되는데 교회가 이제 어려움이 있고 또 그 어려움은 어쩌면 가장 좋아야 될 목회자 가정이 또 어렵고 이런 걸 보면서 굉장히 제가 마음에 의아해하고 분명히 하나님은 좋은 곳인, 좋으신 분인데 왜 교회는 이럴까라는 생각을 늘 하게 됐죠. 그러다가 이제 제가 어, 그런 생각에 이제 어, 많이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어, 그러시더라고요. 그렇게 네가 교회가 좀 교회다워지기를 원하면 네가 가서 한번 목회를 해봐라. <laughs> 이래서 이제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아서 이제 순종하고 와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예, 하나님이 좀 환경을 이용하시는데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아브라함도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부르신다라고 생각이 돼요. 어, 우리 삼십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까지 한번 성경을 보면서 읽어, 아, 십일 장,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을 보면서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데라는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아 우르에서 죽었더라. 아브람과 나홀이 장가들었으니 아브람의 아내 이름은 사래며 나홀의 아내 이름은 밀가니 하란의 딸이요 하란은 밀가의 아버지며 또 이스가의 아버지더라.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예, 거기까지 읽겠습니다. 여기 이제 그 데라라는 아브라함의 아버지죠. 이 대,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에게는 아들 셋이 있었어요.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이에요. 근데 이 데라가 하란은 일찍 죽어요. 하란의 아들이 롯이에요. 롯, 조카 롯.
그리고 나홀은 그래도 건강했어요. 그래서 이제 아내를 얻고 어, 삽니다. 근데 아브라함도 이제 결혼했는데 아브라함의 아내 이름은 사라입니다. 사래입니다. 사래. 사래는 이제 심히 아름다운데 아이를 못 낳죠. 아이를. 그래서 아이가 없었어요. 자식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데라가 자기 아브라함을 보니까 아브라함은 너무너무 이렇게 안 됐어. 자식이 없으니까. 데라와 아브라함이 데, 데라가 아브라함과 사래, 사래를 같이 데리고 살았어요. 나홀은 이제 장가 갔으니까 분가돼 갔겠죠. 근데 하란은 또 셋째 아들은 죽어서 아들의 셋째 아들의 아들 조카 롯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데라가 아브라함하고 그 조카 롯하고 이제 데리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너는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아마 이 명령이 아브라함에게 떨어진 것 같기도 하고 데라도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마 이 하나님의 뜻을 받았는지 이 데라가 이제 둘째 아들 나홀의 집만 빼고 아브라함과 조카 롯과 데리고 이제 출발을 했던 것이죠. 근데 이제 결정적으로 아브라함에게 뭐가 없었다고요? 자식이 없었죠. 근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무슨 약속을 하면서 너희 본토 아비 집을 떠나라고 했습니까? 예, 우리 이 절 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절 삼 절 같이 읽어보죠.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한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지금 아이 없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무슨 약속을 주죠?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지금 아브라함 입장에서 자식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무슨 약속을 해줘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 다른 말로 하면 자식이 많게 해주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아브라함이 제가 볼 때는 우와, 그럼 나에게 이제 이렇게 많은 자식을 주겠다는 거야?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는 거야? 야, 그럼 한번 따라가 볼 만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에 있어서는 어떤 우리의 환경을 하나님이 조성하시고 그 환경에 따르는 우리에게 어떤 소원을 갖게 하시고 그러면서 우리를 부르신다는 생각을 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아이 못 낳는 아브라함에게 자식을 낳게 하고 큰 민족을 이루겠다는 거잖아요. 내 말대로 순종하면. 아멘.
근데 한나도 아이를 못 낳아서 어떻게 되죠? 기도하죠. 결국은 기도해서 사무엘을 낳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환경에 어떤 것을 주셔서 결국 그 환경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게 하고, 하나님은 부르짖는 우리에게 약속을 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게 하시는 이런 일을 하시는 우리 주님이신 것 같아요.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자, 이렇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너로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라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이끌려서 아브라함이 출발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어떻게 합니까? 마침내 어디에 도착합니까? 가나안 땅에 도착하죠. 사 절 오 절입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자, 이제 주님의 부르심에 적극적으로 순종해서 무엇을 따라서? 사 절은 무엇을 따라서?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해서 갔다는 거예요. 눈만 뜨지 말고 입을 좀 떠요. 그래서 따라갔다는 거예요. 네. 아멘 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많이 주실지어다. 나도 이런 말 하니까 아멘이 크게 나오는구나. 그러니까 예? 여호와의 말씀 따라 적극적으로 갔더니 마침내 가나안 땅에 이르렀다. 근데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이렇게 하나님 말씀 따라갈 때 어떻게 따라갔다 했냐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따라갔다고 됐어요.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너 어디 목적지, 이 목적지를 향해서 가라 라는 게 아니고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것은 내가 지금 하루하루 하루 너를 인도할 거다. 그리고 그것이 어딘지 모르지만 내가, 내가 그곳에 도착하면 이곳이 그곳이라고 말해줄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갔다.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의 믿음이 대단한 거죠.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가는 게 믿음이라니까요. 여러분, 애굽에서 출발하여 이스라엘 백성들 가는 길을 다 알았습니까? 아니죠. 그냥 하늘에 구름이 뜨면 출발하고, 그렇죠? 예, 또 불기둥이 뜨면 출발하고 그냥 가는 거예요. 어디로 가는지 모르지만 주님 믿고 가는 거죠. 그러나 그것이 바로 믿음의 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결국 이제 믿음을 따라가면 딱 하나님이 약속하신 곳에 도착하게 되는 거죠. 그것이 이제 가나안 땅이었고, 가나안 땅에 도착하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칠 절을 읽겠습니다.
칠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세겜, 이제 가나안 땅 세겜 땅에 이르렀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드디어 그곳에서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이것이 이 땅이 바로 내가 너에게 약속한 땅이다. 여러분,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가도 우리 주님 인도하시는 대로 끝까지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이제 가나안 땅에 와 보니까 아, 이거 생각과 좀 다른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 여러분, 갈대아 우르는 오늘날로 말하면 이제 아주 미국과 이런 선진국의 큰 나라입니다. 근데 그런 도시를 떠나서 하나님 말씀 순종해서 하란을 거쳐서 와서 보니까 이 가나안 땅이 뭐 그렇게 생각보다 좋은 것 같지는 않고, 또 무엇보다도 여기 이제 가나안 사람들이 있었다 그래요. 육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가나안 사람이 이미 그곳에 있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 말씀 따라서 순종하고 가면은 막 그곳이 막 젖과 꿀이 흐르는 아주 좋은 땅, 그리고 막 모든 적군이 다 사라지고 평안하고, 어? 지금까지 힘들게 온 것만도 얼마나, 얼마나 힘들었는데 막상 와보니까 좋을 줄 알았지만 거기에 이미 뭐예요? 가나안 사람들이 이미 점령하고, 가나안 사람들이 있으면 여러분 어땠을 것 같아요? 예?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네가 가면은 내가 이런 은혜를 줄게 하고 따라왔는데 와서 보니까 가나안 땅에 말이죠, 가나안 사람들이 이제 이방 사람들이 즐비하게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어떨게요? 하나님 따라왔으면 결과가 이게 뭡니까? 좀 좋아야죠. 가나안 사람들이 이렇게 있고 말이죠. 아, 그러면 사래가 애기를 낳는데 애기도 안 낳고, 어? 이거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환경을 보니까 야, 이거 하나님 말씀 따라온 게 맞는 거야 할 정도로 믿음이 생기지 않을 만큼 그렇게 환경, 주변 환경이 좋지가 않은 거예요. 낙심이 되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아브라함은 거기서 뭘 쌓았다고 했죠? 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 뭘 쌓았다고요? 제단을 쌓았다. 하나님께 뭘 드렸다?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따라와도 힘들고 어려워도 여러분 낙심하죠. 우리가 믿음을 따라와도 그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파라다이스가 아닐 수 있어요.
엄청 척박할 수가 있어요. 엄청 힘든 것일 수 있어요. 그래도 우리는 그곳에서 뭐 해야 돼요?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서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하나님 우리에게 무슨 말씀하신가? 아멘. 그런 삶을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이 훌륭한 사람이죠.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서 팔 절에 아이 베델과 아이 사이에 진을 치고 그곳에서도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불렀습니다. 이렇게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가죠. 사도 바울이 성령의 인도 따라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성령이 계속 막으셨죠. 드로아에 갔더니 마게도냐에서 사람이 부릅니다. 그래서 이제 배를 타고 마게도냐를 가서 첫 번째 성, 마게도냐 첫 번째 성 빌립보에 이르죠. 거기서 이제 귀신 들린 여자아이를 고쳐줬더니 어디에 들어가게 됩니까? 빌립보 감옥에 들어가죠. 그럼 뭐예요? 누구 따라왔어요 지금? 성령 따라왔죠? 마게도냐에서 불렀죠? 그럼 막 기적이 일어나고, 예? 뭐 하나님 뭐 그냥 자기를 맞아주는 인파가 막 있고, 하, 역시 우리 하나님은 최고야. 순종했더니 이런 놀라운 역사를 주시네. 하면 막 그런 일이 나타나야 되잖아요. 근데 막상 가니까 또 <laughs> 맞아요. 그리고 사도 바울이 거기서 계속 배운 게 뭐냐, 성령 인도 따라 사랑을 배웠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하나 성령이 뭐라고 하냐, 입을 봉해라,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계속 때를 맞, 이제 두드려 맞고 감옥 깊은 곳에 들어가 있는데, 예? 그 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뭐 했습니까? 착고에 채여서, 예? 기도와 찬송을 올려드렸잖아요. 할렐루야. 기도와 찬송을 올려드렸어요. 그랬더니 막 기적이 일어나고 이제 감옥문이 열리고 이런 간수가 구원을 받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래야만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그래서 이제 빌립보에 교회가 세워지죠. 아까 루디아라는 여인도, 빌립보 감옥의 간수도, 또 한 명 이제 생각하기에는 그 귀신 나간 여자아이도 믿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빌립보 교회가 세워졌는데 그 교회가, 예? 사도 바울이 있어서 최고의 선교를 도와주는, 언제나 생각만 해도 기쁜 교회가 빌립보 교회였어요. 예. 아, 좋은 일이 일어났네 <laughs> 결국은. 그러나 하여튼 갈 때 찾아갔는데 어떻게 해요? 갔는데 거기서 이제 채찍 맞고 감옥에 들어가죠. 하나님은 입을 봉하라고 합니다. 원래 사실은 로마 사람이잖아요. 로마 사람 재판에서 감옥 들어가고 맞으면 안 되거든요. 그냥 즉시로 말을 했으면 바로 풀려날 수 있었어요. 그러나 바울은 성령의 감동 따라 이제 감동을 따라 살아가는 걸 배웠어요. 말할 때와 하지 않을 때를 성령이 지시해 주는 거죠. 예.
성령이 눈을 뜨라고 하시는 건 아닌가 모르겠는데. <laughs> 여러분, 우리가 이제 예수 믿으면 달라진 거 우리 안에 성령이 와 계시죠? 말을 하라 그럴 때 하고 꼭 해야 되지만 하지 말으라고 하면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주님의 인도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아무리 척박하고 힘들어도 오늘 아브라함도 이제 그렇게 주님 명령 따라 가나안 땅에 왔더니 가나안 사람이 즐비하고 아내는 아이 낳을 생각도 없고, 예, 그렇게 힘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근데 문제는 이 가나안 땅이 또 하나의 참 시련이 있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기근이 있어요. 기근. 자, 우리 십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십이 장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그냥 기근이 심해요. 비가 내리지 않고 땅이 척박해요. 그러니까 이 기근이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뭐 이렇게 이 정도가 아니에요. 뭐 이번에 강릉의 기근 정도가 아니라 더 심한 기근이 온 거예요. 어? 일 년, 이 년 왔는지도 모르죠. 이 기근이 심하니까 아브라함이 이제 어떻게 물 있는 곳을 찾아 내려가 내려가는데 어디까지 갔어요? 애굽에까지 내려간 거예요. 애굽에. 이게 하나님의 약속의 땅과 점점 멀어진 거예요. 지금 다른 이방 나라까지 갔어요. 자, 그랬더니 그곳에서 드디어 아브라함이 하는 것이 뭐냐면 바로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 십이 절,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그의 아내 사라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름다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 이르기를 얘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자, 애굽 땅에 딱 이르렀을 때 아브라함이 자기의 아내에게 말하기를 뭐라고 합니까? 십일 절에 내가 알기에는 그대는 아름다운 여인이라. 내가 생각하니 당신은 아리따운 여인이고 여기 있는 민족들은 아리따운 여인을 보면은 바로가 잡아간다더라. 근데 그냥 잡아가는 게 아니라 남편을 죽이고 잡아간다더라. 그러니 내가 알기에 이런 이곳에서는 당신을 누이라 하고 나는 뭐 오빠 오라버니라 하고 어, 그렇게 하는 게 낫겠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아브라함이 잘했나요? 잘못했나요? 무슨 잘못을 한 거죠? 첫 번째, 여자는 절대로 이쁘면 안 된다.
<laughs> 그게 잘못인가요? <laughs> 이쁜 아내를 둔 게 잘못인가요? 아브라함의 잘못은 뭐죠? 여기서도 뭘 쌓았어야 되죠? 여기서도 뭘 쌓았어야 돼요? 애굽으로 내려가기 전에 뭐 했어야 되죠? 제단 쌓고 누구에게 물어봤어야 되죠? 하나님께 물어봐야죠. 근데 기근 오니까 그냥 내려가 버려요. 또 애굽에 내려가서도 누구에게 물어봐야 되죠? 이 여기 보니까 아내가 이쁘면 다 잡아간다는데 주님 어떻게 할까요? 물어봐야 되잖아요. 제단을 쌓고 물어봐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 뭐라 그래요? 내가 알기에는, 내 생각에는, 내 생각에는. 그러니까 자기의 생각이 있다가 자기, 자기 지식이 발동이 된 거죠. 지혜롭게 하는 것은 뭐예요? 예, 아내를 누이라고 하고 자기는 살아난 것이죠. 자, 하나님의 땅에서 점점 멀어지고 멀어지면서 뭐가 점점 약해지기 시작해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약해지고, 뭐가 점점 약해져요? 하나님께 물어보는 기도가 약해지고, 그래서 점점 이제 하나님의 은혜보다는 뭐가 점점 내 안에 들어오죠? 내 생각이 나를 자꾸 이끌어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내 생각이 굉장히 지혜로운 것 같지만 참 비참하죠. 자기 마누라 뺏기고 양과 소는 받았어요. 여러분, 양과 소 받으면 기쁠까요? 자기의 그 아리따운 아내 뺏기고 바로한테 뺏기고 양과 소 받아 얼마나 비참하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다윗이죠, 다윗. 다윗이 얼마나 훌륭합니까? 그래서 사울이 자기를 죽이려고 해도 그렇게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렇게 이제 유다에 들어갔어요. 선지자가 이 모압 땅으로 도망가려니까 유다로 들어가라고. 하나님이 너를 지켜줄 거니까. 사울이 너를 죽이려고 해도 너 못 죽일 거야. 하나님이 너를 지켜줄 거니까 유다 땅으로 들어가. 그러니까 유다 땅에 들어가서 그렇게 계속 살았어. 주님 의지하고 살았어. 근데 사울을 뭐 옷을 옷깃을 잘라서 내가 당신 죽이지 않아요 이래도 사울이 또 쫓아오고, 잠자고 있는 데 가서 물병을 가져오고, 그리고 당신을 또 이렇게 살려줬어요 하고 외쳐서 사울이 또 자기를 죽이려고 하니까 드디어 다윗이 뭐라 그러죠? 내 생각에는 그럽니다. 이제 우리 성경 한번 찾아주세요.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 이 절 우리 화면을 한번 찾아주세요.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자, 앞에 보면 나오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육백 명과 더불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건너가니라. 드디어 이제 지쳐서 내 생각에는, 여기서 제단 못 쌓은 거죠. 내 생각에는 이러다 내가 죽겠구나. 차라리 블레셋에 가서 아기스 왕에게 내가 그 내가 복종 그, 그 신하가 되는 게 차라리 낫겠다. 그리고는 세상에 유다의 왕이 될 다윗이 자기의 적군 블레셋 아기스 왕의 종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때부터 다윗이 한 삼 년간 어마어마한 고생합니다. 자기 나중에 이제 막 전 자기 민족하고 전쟁하러 갈 뻔하고, 또 그것을 겨우 모면해서 왔더니 그냥 시글락인가 아주 그냥 다 불태워서 아내하고 자녀들 다 데려가 버렸어요. 아말렉 족속들. 그러니까 막 자기가 함께 있던 사람이 돌을 쳐갖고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데, 그때서 다윗이 누구를 의지했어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정신을 차렸더라. 그리고는 이제 가서 다시 찾아왔잖아요. 그러니까 뭐라고, 내 생각에는, 내 생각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내 생각이 얼마나 비참하게 만듭니까? 오늘 여기 아브라함도 내가 알기에는, 다윗도 내 생각에는 그러다 이렇게 비참하게 됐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삶은 지금 어떤 상황에 있죠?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부르심에 그냥 갈 바를 알지 못하면 믿음으로 막 순종하고 가고 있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혹은 약속을 받으신, 받으셨습니까? 그리고 열심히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런 성도가 되십니까? 아니면은 그런 모든 신앙 속에서 드디어 어려움이 와서 이제 점점점 신앙에서 멀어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응답받던 삶이 아니라 내 생각이 나를 사로잡고 있습니까? 예. 여러분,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제오여전도의 그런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여전도가 칠여전도, 미안해요. 칠여전도에 <laughs> 네, 칠여전도에 그런 칠여전도 되시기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하나님은요 모든 것 다 사용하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상황을 통해서 부르시기도 해요. 그래서 막 우리가 달려가기도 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신앙이 좋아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막 달려가면 갈 때도 있어요. 그러나 때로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것도 줘요? 어려움도 줘요. 기근도 주시고, 아멘. 예? 여기 나오는 가난한 사람도 주시고, 또 아이를 낳지 못하는 이런 어려움도 주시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는가 하나님 때로 시험하시기도 해요.
예. 그래서 그 어려움을 통해서 다시 믿음을 회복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도 주시고 때로는 우리에게 어려움도 주시고 이 두 가지를 다 사용하셔서 우리를 이렇게 훈련하고 연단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길 바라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이 말씀과 뜻을 따라 살아가서 하나님의 은총 아래 늘 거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칠 여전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 샘물이고 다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의 환경이 어려웠는데 이것으로 우리를 부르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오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에 시련이 있습니다. 기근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린 거 이제 잠시 멈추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이제는 내 생각으로 살아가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아무리 봐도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이 어리석게 보이고 내 생각대로 행하는 것이 좋게 보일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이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 생각을 따라가는 것이 어리석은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척박한 땅이라도 믿음으로 걸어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끝까지 주님 앞에 제단을 쌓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시고 하나님께 여쭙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세움을 입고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가나안이 가나안 사람이 있고 하나님을 따라 나왔지만 우리에게 기근이 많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 같지 않은 아버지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이제 주님 앞에 제단 쌓는 것을 점점 잃어가 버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잃어가 버리고 내 생각이 아버지 하나님 지혜로운 것처럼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아버지 어떤 상황에서도 다시 제단 쌓게 도와주옵소서. 다시 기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제칠 여전도에 헌신예배 드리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제칠 여전도의 모든 여종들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쓰임받는 주의 일꾼들 되게 하시고 끝까지 신앙을 갖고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늘 제단 쌓으며 믿음의 귀한 삶을 살아가는 귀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날마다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무리 가난한 사람이 있고 아무리 기근이 있어도 다시 제단 쌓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 부르짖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주님의 풍성한 은혜를 체험하며 아버지 하나님 느끼며 아버지 감사하는 생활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칠려전도를 사랑하시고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